안녕하십니까. 이제 대통령 선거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사 개월여 정도 남았네요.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구일 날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또 생겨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사 개월 좀 넘게 남았습니다. 자, 요동치는 대선판. 참 지금 아, 각 정당에서 여야 할 것 없이 이미 지금 여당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지금 대선 후보로 지금 선출이 됐고, 야당은 십일월 오일 날 또 야권의 대선 후보가 선출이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같이 경쟁을 하게 되겠는데, <clears throat> 거기에 앞서서 우리 사회가 좀 더, 좀 더 업그레이드 되려고 하면 첫째는 공정해야 된다. 국민들은 항상 공정한 것을 좋아합니다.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 상식을 벗어나지 않는 그런 사회, 그런 사회를 원합니다. 국민들은. 야, 삶이야. 이제 우선 차치하거라, 하더라도 우리 그 국민들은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 상식을 벗어나지 않은 사회를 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분이 과연 누굴까? 그분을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구일 날 표로서, 그러니까 국민들의 마음으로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여태 지금 여권의 이재명 후보나 야권의 뭐 윤석열, 홍준표, 원희룡, <clears throat> 유승민 뭐 이런 분들, 다 이렇게 정치인들 보면 어떻게 보면 나름대로는 다 한수씩 한다고 하지만은 국민들이 보는 눈은 또 그것이 아닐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야권에서도 내일 모레 음, 십일월 오일 날 야권 후보로 선출이 되는 데에 가장 유력하다고 스님 나름대로 어, 생각하시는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윤석열 후보. 어, 우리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영상을 하도 많이 올려놔서 뭐 대충은 아실 겁니다. 병자, 무자, 병진, 병술, 진상관, 용인, 불가. 물이 너무 강해서 흙으로 물을 막을 수가 없는 그런 사주. 그래서 금수상관, 희병관.
겨울철에 무쇠, 겨울철에 무쇠는 달궈야 된다. 네. 연마질하고 두드려야 되고 달구고 담금질하고 또 다시 또 어? 달구고 다시 또 담금질하고 어, 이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스님이 때리면 때릴수록 더 빛이 나고 커지는 사주가 바로 이 사주다. 특이한 사주입니다. 물론 이런 유형의 사주는 많이 있습니다. 이낙연 후보도 이런 유형의 사주예요. 음, 이낙연 후보도 금수상관의 이 경관권, 목화운에 발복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고, 결국은 지금 윤석열 후보가 갑목의 운에서 검찰총장 되고 정직 이 개월 먹고 또 인용되고, 음, 물론 이번에 뭐 인용 저것이 무슨 뭐 안 된다 또 그렇게 또 판결이 났다고 하는데 그것은 일종의 격가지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갑목에 그런 일을 당했고 이제 오화로 내려왔습니다. 음, 작년 십이월 십팔일 날 생일을, 생일을 넘어서 오화로 내려왔습니다. 병화용신이 오화면 이 속에 또 병기정이 있죠. 병기정. 전체 오 년이 다 병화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 중에서도 천간으로 들어오는 병화 같은 이런 칠십육 세 이런 운들은 일 점짜리 운이에요. 그런데 지지로 들어온 것은 삼 점짜리 운입니다. 삼 점짜리 운에서 원국에 하도 물이 강하니까, 식상이 강하니까 좌우충에서 마이너스 일을 가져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점짜리, 그리고 결국은 칠 점짜리 운에다가 칠 점짜리 운을 가졌기 때문에 그동안에 어, 이분이 삼월 사일 날 검찰총장직 그만두고 유월 이십구일 날 대선 출마 선언을 하고 지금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지율이 계속 뭐 약간의, 약간의, 어, 뭐 오르고 내린 부분은 있겠지만은 그래도 그 나름 어느 평행선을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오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개, 지금 장모 문제, 응? 장모가 심지어, 어, 대선 후보의 장모가 구속이 되고 또 뭐 부인 김건희 씨가, 응? 무슨 뭐 논문 표절 아니면 뭐, 뭐 옛날에 어쨌다 저쨌다 이런 일을 다, 다 격가지예요. 정작 본인이, 본인이 검사직 이십육 년을 거치면서 정말로 어떤 비리가 있었느냐, 자신에게 관계된 일이 있었느냐, 그것을 그것에 만약에 어떤 하자가 발생한다면 어, 대, 대선 내려놔야, 대통령 이게 내려놔, 이 후보 내려놔야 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뭐 털어도 뭐 정말로 본인 발단아 털털 다 털어 더 이상 털릴 것도 없, 없다는 식으로 말할 정도로 여태 털었잖아요. 여태 털어도 없어요. 응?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뭐 고발 사주 의혹, 뭐 김웅이하고 뭐 누굽니까? 조성은이하고 뭐 이제 이런 문제, 물론 남아있는 문제는 있겠지만 스님이 볼 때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격가지에 불과하다. 자, 뭐 이런 칠 점짜리 운이 왔는데, 금년 하반기에, 금년 하반, 신축년 하반기에 계수와 계수 나쁘니까 오십사 일을 별로 그랬어요. 그 다음에 신금도 마찬가지 십팔 일, 총 칠십이 일간, 두 달 십이 일간을 이제 그런 대로 보냈습니다. 그래도 뭐 지지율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아, 약, 약간의 오르고 내림은 있었지언정 큰 틀에서는 변화가 없었다. 자, 근데 바야흐로, 바야흐로 지금 이건 음력입니다. 그럼 음력 칠월부터 시작하니까 팔월, 칠월달 한 달, 팔월달 한 달. 음력 구월 십이일 지나고 양력으로 이제 양력 시월 십칠일부터 기토가 작용을 했습니다. 기토가 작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구월 초하루부터, 구월 초하루부터 무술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거 이제 구월 일일부터 양력 시월 육일, 시월 이십일까지 무토, 시월 이십일, 이십일부터 십일월 오일가 지금 술토, 이 술토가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아, 지금 하반기 운 중에서 제일 좋은 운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지율은 예상치 못하게, 예상치 못하게, 어, 크게 상회를 하는 그런 운입니다. 아, 이 패턴이 그대로 갈 거예요. 십일월 오일까지. 음? 금년 하반기 운 중에서는 윤석열 후보가 가장 좋은 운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미 들어왔다. 음. 자, 그렇게 됐을 때 야권에 지금 홍준표 후보하고 경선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님 볼 때는 윤석열 후보가 이긴다고 봐요. 뭐 근사치도 아니에요. 좀 넉넉하게 이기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럼 야권에 윤석열 후보가 지금 야권에 지금 대선 주자로 이제 확정이 됐다. 음. 그럼 이제 여권하고 이제 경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여권에서도 이재명 후보 지금 현재 뭐 대장동 사태 이것이 아니래도 또 이낙연 후보하고 어떤 그런 내부에서는 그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윤석열 후보하고 대결을 했을 때 이긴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스님 볼 때는. 그런데 지금 어, 여권에서 이낙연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어떤 보이지 않는 전쟁, 음, 보이지 않는 전쟁. 그래서 지금 내부 분열, 음, 자중질환 비슷한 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없이, 아, 어떤 면에서 보면, 음? 상처가 났어요. 그 꾸매면 다 되죠. 어, 근데 꾸매기도 상당히 좀 어렵게 됐습니다. 그런데 일단 상처가 나면 벌이 상처 안 날 때보다는 좀 아픔이 더하죠. 그렇죠. 예, 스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그 인체로 원팀이 돼가지고, 여권에서 원팀이 돼가지고 윤석열 후보하고 붙어도 막상막하, 어, 정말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그런 운인데, 지금 내부에서 그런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이 시작이 되고 있다. 과연 이낙연 후보는 깨끗하게 승복하고 원팀 되자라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음, 자중질환이 일어나고 있다. 그럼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야권은 그럼 어쩌냐? 야권은 그럼 예를 들어서 십일월 오일 날이 되면 만약 윤석열 후보가 단일 후보로 됐다. 야권에. 그러면 홍준표 후보, 유승민 후보, 원희룡 후보가 뭐 또 계속해서 윤석열 후보를 총재를 할까 그러진 않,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승복하고 떨어진 사람은 승복하고 원팀이 빨리 될 것 같아요. 예, 스님 볼 때는. 지금 뭐 또 다른데 뭐 안철수 후보, 안철수 후보하고는 궁합이 잘 맞습니다. 또 한 사람 잘 맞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원희룡 후보. 어, 잘 맞아요. 아마 그쪽으로 다 이렇게 뭐 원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결국은 윤석열 후보가 음, 이번 야권 단일 후보가 됐을 때 내년 대선에서 어쩔 것인가. 스님이 보건대는 외람된 얘기입니다만 팔 부 능선은 이미 넘고 있다라는 그런 견해입니다. 어. 스님이 볼 때는 그래요. 거의 여야를 가릴 것 없이 팔 부 능선은 넘었다. 내년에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음, 아마도 아마도 음, 가장 유력한 음, 후보 아닌가 이렇게 스님은 봅니다. 아. 자, 이분이 만약에 만약에 내년에 대통령이 음? 대한민국의 이십 대 대통령이 당선이 됐을 때 첫 번째 이분한테는 스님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라는 게 딱 첫 번째, 부패와의 전쟁, 부패 척결을 해야 됩니다. 깨끗이. 그지 쓰는 얘기 미스라우시를 해야 돼요. 청소 한번 해야 됩니다. 지금 과거에 노무현 정부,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에 이르기까지 그건 한 이십 년 가까이에 지금 대통령들이 지금 자 이렇게 선출이 돼서 어, 어, 정치를 해 오셨는데, 그 한 이십 년간의 역시 한, 한꺼번에라도, 한꺼번에 다 안 될지는 몰라도 아무튼 거기에서 묻어나오는 그 국민들을 아프게 했던 부분, 상식을 초월한 부분, 정의가 실종된 부분, 이런 부분들 정말 깨끗하게 한번 청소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스님이 볼 때는 그대로 유지를 한다. 그리고 정치는, 정치라는 것은 스님이 보는 견해는 몸으로 하는 것은 정치가 아니라고 봐요. 자, 몸에는 뭐가 있습니까? 첫째는 눈입니다. 보는 거, 또 귀가 있어요. 듣는 거, 또 몸이 있으니까 활동하는 거, 또는 입이 있으니까 입으로 말하는 거, 이런 정치가 돼서는 안 돼요. 그런 지도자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음. 그럼 정치는 뭘 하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마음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몸으로 하는 게 정치가 아니에요. 스님이 보건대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마음으로. 진정으로 국민을 아끼고 진정으로 국민을 사랑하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음? 뭐, 뭐 좋은 참모들, 뭐 그, 그 분야에서는 일류라고 하는 참모들 된다고 보면, 보면 심성이 그 마음 자체가 그 나쁜 도둑놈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런 사람들 참모에 안, 일 잘하는 것이 다예요. 일, 그 좋은 자리에 앉혀놓으면은, 아, 이 사람은 그 분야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최고 권위자다. 앉혀놓으면 마음속에는 뭐가 있어요? 그 보이지 않는 그, 응? <clears throat> 비도덕적인 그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정치, 그, 그런 유력한 자리에 앉으면 뭐 하냐고요. 어? 그러니까 몸 따로 마음 따로예요. 생각 따로 마음 따로예요. 음. 그래서 스님이 바라는 그런 지도자는 마음을 하는 그런 지도자가 돼야 된다. 그래야 정말로 마음을 담아야 진정으로 국민을 사랑할 수 있고 진정으로 국민을 아낄 수 있는 그런 지도자상이 아닌가, 스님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결국은 지금 윤석열 후보는 지금 운 자체에서, 운 자체에서 모든 걸 커버를 하고 있습니다. 운 자체에서. 그런다고 보면 지금 이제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이 지금 대, 대통령 선거인데 내년에 보면 봐요. 내년이 임인년입니다. 자, 일 년 운에서 임수 들어왔습니다.
달운에서 임인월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인년 이, 이, 임인월을 지나서 이제 일월달이죠. 이 음력 이월달입니다. 계수까지. 음. 그리고 선거 날짜는 신유일입니다. 선거 날짜는 별로 안 맞아요. 문서는 물론 뜹니다. 안 맞아요. 그런데 대운에서 칠 점짜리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서가 뜨면 좋은 문서가 뜰 것이다. 선생님 이렇게 봅니다. 일진 같은 건 별로 무시해도 돼요. 달운도 무시해도 돼요. 어. 그런데 달운에서 공교롭게도 공교롭게도 이 달운에서 이 달운이 양력으로 이월 십오일 날부터 임, 임목이 시작이 됩니다. 어. 여기서부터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구일 날이 선거입니다. 어. 약 한, 약 한, 지금 이월 십오일이니까 십오일에다가 구일 한 이십사일. 이게 마지막 스퍼트. 어. 운동선수가 마지막 스퍼트, 멋진 스퍼트가 될 걸로 봐요. 네, 한번 여러분들이 만세를 갖고 한번 찾아보세요는 마지막 스퍼트가, 스퍼트가 진짜 멋있는 스퍼트가 한번 될 거예요. 음. 그리고 금년 하반기 운은 제일 좋은 운은 지금 시작이 됐고, 음력 구월 십팔일까지, 아니, 저, 시월 십팔일까지. 음, 구월 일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음력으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술토운이 들어오면 이 술토운이 십일월 오일 날 끝나요. 십일월 오일 날 끝, 십일월 사일 날 끝납니다. 그럼 십일월 오일 날 뭐예요? 십일월 오일 날 이제 야권의 음, 경선 이제 마지막 한 사람 선출이 되겠죠. 스님이 볼 때는 윤석열 후보가 가장 유력하다 이렇게 봅니다. 유력하면 야권에서 윤석열 후보가 예를 들어 대통령 후보로 선정이 돼서 선출이 됐다 그러면 대선, 내년 대선은 거의 야권에서 대선 후보로 단일 후보로 선출이 된 순간부터 내년 대선에 팔 분 응선은 넘었다고 봅니다. 그 순간부터. 한번 두고 보시게요. 예, 스님은 이렇게 봅니다. 다만 이분도 앞으로 혹시 대통령이 되는 그런 상황이 이제 어, 일어나면은 정말로 바라건대는 마음으로 정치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몸으로, 귀로, 눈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보여주기식, 보여주기식 이런 것은 국민들이 굉장히 식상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엘에이치부터 시작해갖고 대장, 대장동 사건까지 지금 이런 거 명명백백하게, 응?
만약에 당선이 되면 명명백백하게 부패와 전쟁을 선포를 해서 이런 비리, 정말로 국민들이 공정과 정의, 상식이 무너지는 음, 그런 그 정말 국민을 알기를 정말로 어? 이건 이건 아니에요. 어, 정말로 아, 민심이 천심 아닙니까? 국민의 마음이 하늘의 마음이야. 국민들은 지금 말만 안 했지. 아, 지금 다 정치가 국민의 상식을 못 따라가요, 요즘에는. 응? 왜? 노세, 노예했기 때문에. 그냥 쓴맛, 단맛, 이런 거 저런 거. 어? 이 윤석열 후보는 뭐, 아, 자꾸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영상 올리고 자꾸 좋은 쪽으로 스님 얘기를 하니까 제가 완전히 그냥, 어? 윤석열 후보 아주 뭐 막말로 따까리가 천만에 말해서 저는 야권도 여권도 아닙니다. 저는 중도입니다. 중도. 국민의 한 사람. 음. 또 이렇게 명리를 하다 보니까 운에서 과연 어떤 분이, 자, 이분을 선호하는 스님이 이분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는 부분이 있어요. 나는 좋아하고 나빠하고는 상관이 없어. 자, 오와 대운이 들어왔습니다. 이분 운 중에서 사주 중에서 제일 좋은 운이 들어왔어요. 대운에서. 자, 내년, 내년에 지금 대통령이 만약에 된다고 하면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한번 봅시다. 이민, 자, 대명, 갑진, 을사, 병오, 정미. 한번 보게요. 대운에서, 대운에서 지금 화가 들어왔습니다. 어, 화가 필요한 사주에 들어왔다고, 용신이 들어왔다고요. 자, 내년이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까지 아니에요. 응? 전부 다 이거의 목이요, 이거의 목이요, 이게 토요, 이거의 화요, 화요, 토단 말입니다. 그래서 대운에서, 응? 대운에서 들어온 이 운, 칠 점짜리 운에도 플러스 일 년짜리 뜨는 운이 이거 플러스 최소한 일 점에서 일 점 오, 그럼 결국은 팔 점 팔 점 오면요. 대운과 일년이 뭐면 우리가 흔히 하는 대운이 좋고 일년운이 정말로 용신이 있으면 빌딩을 지는 운이라 그럽니다. 보통 사람들도, 사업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좋아요. 응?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정말 정치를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예. 왜? 운을 보고 하는 얘기예요. 이분이 뭐 솔직히 말해서 정치에 대해서 뭘 알아요? 정치는 그동안에 아, 유승민 후보나 홍준표 후보나 이재명 후보 비하, 그분들에 비하면 좀 초년생이죠. 어떻게 보면. 아직 딱지도 안 뜨는 잉크, 잉크도 아직 뭐 접, 접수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응?
그러나 그분들은 쓴맛 단맛 다 봤어요. 몸으로 정치를 해왔고 스님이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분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분한테는 나는 바람이 있어요. 마음으로 정치를 해달라. 마음으로. 그래야 국민을 담을 수 있다. 국민을 뭐 몸으로 담아요? 마음속에다 담아야 될 거야. 국민을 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야 국민의 애환도 알고 아픔도 알고 정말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그분들이 원하는 쪽으로 국민 품속으로 들어와서 정치를 해줘야. 응? 결국은 대운과 오 년간의 일 년 운이 너무나 잘 뜨기 때문에 이분은 반드시 정치를 잘할 것이다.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 그런 기대 때문에 그런 것이지 하등에 스님하고 이 윤석열 후보가 무관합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음. 스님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과연 이분이 되면 그래도 정치를 잘하지 않겠냐. 때는 아직 안 묻었고 또 이분이 또 카리스마가 있고 검찰 출신이라 과감하게, 그래서 이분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첫 번째 할 일은 정치도 좋고 무엇도 좋고 다 좋다. 응? 코로나 방역도 좋고 다 좋다. 맨 먼저 할 일은 부패하고 척결을 먼저 하고 청소를 한번 그동안에 이십 년 동안 무거웠던 이 묵은 때를 한번 깨끗하게 벗기고 시작하는 것이 너무 좋지 않냐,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은 야권의 대선 후보 윤석열 후보의 그 사주 분석과 함께 또 스님의 어떤 조그만 바람을 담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